새싹순의 수학 이야기.
새싹순과 함께하는 수학수다방 math stories 그 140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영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순이에요.
자, 100하고도 40번째 시간, 제 이름이네요.
네.
한사영
아, 글쎄 말이에요. 기념일인가요?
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드디어 이름이 밝혀지네요.
아, 그렇군요.
처음이에요. 예.
원래 한사영쌤의 math stories라고 제목을 할까 하다가 유튜브에 한사영을 검색하니까 한국사진영상문화원이 자꾸 떠서,
<laughs> 제일 많이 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영쌤이라고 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렇군요. 드디어 이름을 밝힌 날입니다.
그렇군요. <laughs> 본의 아니게.
<laughs> 본의 아니게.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인수정리를 통해서 고차 다항방정식을 인수분해하여
네. 네.
해를 찾는 방법을 공부를 했어요. 그죠?
네.
그걸 통해서 이제 대수학의 기본정리까지 갔었죠.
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말을 버벅대고 있네요. <laughs>
N차의 다항방정식은 정확하게 n개의 근을 가진다.
네. 네.
<clears throat> 이러한 대수학의 기본정리를 가우스가 증명을 해줬기 때문에 방정식에 얽힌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이 풀릴 수 있는, 쉽게 풀릴 수 있는 어떤 계기들을 마련을 해준 거죠.
네.
자, 그러면 이런 의문이 좀 들죠. 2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 있었잖아요.
그쵸.
지난번에 이제 근의 공식에 대한 이론을 설명을 하면서 제가 했던 것 중에 중요한 포인트가, 우리가 근의 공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려면 첫 번째, 대수적인 방법만 써야 된다.
음. 네.
두 번째, 일반해를 구할 수 있어야 한다.
그쵸.
그래서 대수적으로 인정되어지는 양변의 같은 놈을 등식의 기본 성질들, 양변의 같은 놈을 더하건 빼건 곱하건 0이 아닌 값으로 나누건 혹은 몇 번을 거듭제곱을 하건 몇 번의 거듭제곱근을 취하건 언제나 여전히 등식 성립한다라는 기본 성질들을 이용해서 존재하는 근들을 모두 찾아낼 수 있는 방식을 이제 근의 공식, 그런 폼, 일종의 폼, 형식이라 그랬죠.
음. 더건 빼건 곱하건. 네. 음. 네. 근의 공식. 네. 네.
그래서 이제 근의 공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건데, 그러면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은 있을까요?
저번 주에는 있다 그러시지 않았어요?
그쵸.
<laughs>
근의 공식도 존재할 것인데 도대체 왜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은 2차 방정식 근의 공식처럼 쉽게 사용되지 않고 중등 교과에서는 아예 가르쳐주질 않거든요.
네. 사용되지 않느냐? 음. 않고. 음.
그러니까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 하는 이유를 오늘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해볼까 해요.
그게 왜 도움이 되죠? 안 쓰면 안 쓰는 거 아닌가요? 굳이 알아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중등 교과 과정에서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 자체를 다루진 않지만 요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만들어냈던 과정 속에 얽힌 이야기들이 꽤 자주 문제로 나와요.
네. 음. 아, 그래요.
특히 이제 논술 문제 쪽에서는 그러니까 이것이 근의 공식이야 라고 밝히진 않아요.
음.
하지만 그 근의 공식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인류가 고민했던 역사적인 맥락들을 묻는 질문들이 간간히 나옵니다.
음. 음.
물론 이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몰라도 그 문제를 푸는데 별로 하자는 게 없어요.
음. 큰 문제는 없어요. 음.
근데 우리는 뭐 제가 중등교과 과정을 표방하고 있긴 하지만 수학에 얽힌 재미난 이야기들을 좀 같이 풀어보자, 뭐 이런 의도가 다 깔려 있는 거니까 기왕 시작을 한 김에 근의 공식의 마지막 부분까지는 아니더라도 근의 공식에 얽힌 이야기들을 마무리를 좀 짓고 가는 게 낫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음. 네. 그쵸. 한번 얘기하고 가자. 음. 음. 끝까지 가도 <laughs> 기억을 못할 것 같아요. 야, 알겠습니다. 네.
자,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만들었던 과정을 좀 떠올려 보면 우리한테 필요한 기본식은 이거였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건 실제로 이제 분배법칙을 적용을 해서 전개를 해주면 외우고 있으면 뭐 상관 한 번에 나오는 거고, 못 외우고 있어도 그냥 전개를 해보면 되겠죠.
음. X제곱에 2, S, 그쵸.
x제곱 ax ax 두 개 더해서 2ax aa 곱해서 a제곱.
음, 제곱.
이게 이제 2차 방정식, 완전 제곱식을 전개했을 때 나타나는 포뮬러가 되겠죠. 그죠?
그쵸.
그래서 보면 2차항을 제외하면 1차항의 계수와 그 1차항의 계수와 얽힌 상수항에 의해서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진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일반 2차식을 다룰 때
음,
양변, 일단 이게 일반 2차 방정식이 되려면 a는 0이 아니어야지만 2차식이라고 봤기 때문에 양변을 a로 나눠주면
아니어야죠. 음,
이러한 식을 얻게 되고요. 뭐 a분의 a를 곱한다라고 봐도 상관없을 것 같고, 요 식에서 이제 요 1차항의 계수를 절반 나눈 2a분의 b의 제곱 한 놈이 추가가 되면 완전 제곱식으로 x를 엮은 모든 부분들이 다 변형되게 되죠.
네. 음, 2분의 B. 네. 음, 음,
근데 요 놈을 한 번 더 했으면 한 번 다시 뭐 해줘서 빼줘서 식의 형태는 변하더라도 값은 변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이제 요령이었잖아요.
빼줘야죠. 음. 자, 안 된다. 네. 네.
그래서 결국에 x 더하기 2a분의 b 전체의 제곱 더하기 a분의 c 빼기 4a제곱분의 b의 제곱 이퀄 0.
음. 4A 제곱분의 B 제곱. 음.
요식을 정리해서 요놈을 양변에 더하고 빼줘서 이항한다 그러죠.
네. 음. 네.
이쪽으로 옮겨주고 제곱근을 취해가지고 2차 방정식을 풀어냈던 게 이제 근의 공식의 완성이었잖아요.
네, 예.
그래서 2차 방정식은 근의 공식이라는 걸 만들 수 있었죠.
있었다. 음.
그러면 3차 방정식은 어떨까요? 여기 어떻게 전개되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쵸.
그러면 요것이 방금 전에 2차식은 봤으니까
음.
요 놈하고 이제 한 번 더 똑같은 놈을 곱해주는 게 될 것이고, 그러면 x의 세제곱 되겠죠.
더죠. 네.
이렇게 곱해서 그 다음에 ax의 제곱 될 거고요.
음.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또 2ax의 제곱이 될 거니까 두 개를 더해주면 3a의 x의 제곱이 될 거고요.
음. 3A. 네.
요 놈이 a제곱 x가 될 거고 2a제곱 x가 되겠죠.
네.
1차항만 찾는 거예요.
음.
x의 1차항 a제곱 곱하기 x, 2a제곱 곱하기 x 더해주면 3a제곱 곱하기 x가 되고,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a 상수항이 요렇게 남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예. 3A 제곱 곱하기 S. 네. A 세제곱. 네.
그래서 보면 알겠지만 이 경우에는 3차항을 제외하더라도 2차항하고 1차항의 계수의 꼴에 따라 가지고 완전 세제곱식으로 만들어질지 안 만들어질지가 결정이 돼요.
음. 음. 아, 예.
그러니까 하나의 요소에 의해서 상수항이 결정되는 게 아니고 이 값과 이 값 사이의 상관관계에 의해서 얘가 결정이 되어지는 거죠.
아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사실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게 되냐 하면,
음. 음.
이런 일반적인 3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때 당연히 이게 3차 방정식이 되려면 a는 0이 아닌 꼴이 되겠죠.
음. 아니요. 네.
그럼 양변에 a분의 a를 곱해주면 x의 세제곱 더하기 a분의 bx의 제곱 더하기 a분의 cx 더하기 a분의 d equal 0이 되는데, 요 놈을 완전 세제곱식으로 과연 만들 수 있을 것이냐.
그쵸. 음.
그러려면 요 부분 3, 3 똑같고요.
음. 음.
a와 a제곱의 관계가 만족돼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해서 얘 하나를 없애서 세제곱식에 포함시킨다고 하더라도 x의 1차항은 사라지질 않고 남게 됩니다.
음. 음. 않아요. 음.
얘한테 맞춰도 마찬가지가 발생하고요.
음.
그래서 일반적인 x에 대한 3차의 다항식이 언제나 완전 세제곱의 형태로 표현되어지지 변형되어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음. 안 된다. 안 된다. 음. 음.
그래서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나온 건 사실은 예전에 이제 작도를 통한 방정식 해법에서 밝혔듯이 고대 그리스인들이 했던 도형을 작도하는 방법을 통해서 만들었던 방식이 현대 대수학의 형태로 바꿔주면 이 근의 공식 완전 제곱식을 바꾸는 거하고 똑같은 형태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음. 네. 도형. 네. 음. 네.
이때 이미 근의 공식이 완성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기원전에 이미 2차 방정식 근의 공식은 만들어진 거예요.
완성됐다. 음.
그러면 당연히 그 다음에 사람들이 3차 방정식의 근을 어떻게 찾을 것이냐를 고민했겠죠.
음. 그랬겠죠.
예.
음.
근데 그것이 해결되지 않고 굉장히 오랜 시간을 끌 수밖에 없었던 것은 2차식하고 3차식이 가지는 이러한 차이점.
음. 음. 꼭 완전식이 될 수 없다.
2차, 그렇죠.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세제곱근을 취해가지고 1차의 형태로 바꿀 수 있어야지만 문제 해결이 되는 건데 2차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음. 그쵸.
1차 방정식 해법을 알았기 때문에 1차 방정식의 해법을 알고 있으니 2차 방정식은 식을 적당히 변형해서 뭐로 바꾸자?
음. 음.
1차로 바꾸자.
차로 바꾸자. 음.
그래서 이제 처음에 했던 게 인수분해였고 그 인수분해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이 두 수의 곱이 0이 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하나는 0이어야 한다.
음. 그쵸. 0이 0이어야 된다. 음.
A는 0 or B는 0 또는이죠.
음. 음.
그래서 이것과 이 문장이 서로 같은 문장이다라는 걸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통한 해법이 있었죠.
같다. 음. 네.
그래서 두 1차식의 곱이
음.
0이 되기 위해서는 이 1차식이 0이던가 또는 요 1차식이 0이어야 해.
음. 네.
그래서 1차 방정식으로 바꾼 다음에 풀던지 아니면 앞 페이지에 살펴봤던 것처럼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1차식으로 다운시켜서 차수를 다운시켜가지고 풀어내든지 둘 중에 하나였단 말이죠.
음. 음. 근의 공식을 전환해서 예. 음. 네.
근데 일단 일반 3차 방정식의 꼴은 그게 식 별로 여의치가 않은 거죠.
음. 않았어요. 음.
완전 세제곱식으로 만들어지지 않고 2차나 1차 중에 하나가 자꾸만 남아있는 꼴들이 밖에 안 되는 거죠.
안 하고 남아 있는 거죠. 음.
그러니 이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만들기까지
음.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았다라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않았어요. 음. 그러니까 어느 것은 가능하고 어느 것은 가능하지 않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완전 세제곱식으로 되는 꼴도 있고 안 되는 꼴도 있기 때문에 그럼 수학에서 이런 거잖아요.
음.
때때로 된다는,
때때로 된다. 되게 애매모호한.
때때로 된다는 수학에서는 안 된다예요.
음. 아, 때때로 된다는 건 음.
예. 항상 돼야지만 그 공식 포뮬러로 인정이 되는 거지 어떨 땐 되고 어떨 땐 안 돼 이러면 그거는 그냥 안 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어쩌면 좋지?
음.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되죠.
없겠죠?
그래서 기원전에 이미 만들어졌던 이차방정식 근의 공식에서부터 무려 1000년, 1300년 정도가 더 흘러서 예, 1500년경 연대, 그러니까 세기로 따지면 16세기에 이릅니다.
음. 음. 엄청나네요. 음. 음. 음.
16세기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3차 방정식의 일반해를 찾는 방식, 그러니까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요때쯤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도 한 500년 정도밖에 안 된 거니까 비교적 최근의 이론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그리고 정말 재밌게도 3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완성된 것과 거의 동시에 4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까지 완성이 되게 돼요.
음. 아. 이것도 역시 때때로인가요?
아니요.
이건 아니에요?
예.
응.
모든 3차 방정식, 모든 4차 방정식의 일반해를 찾는 방식이 만들어진 거예요.
어.
대수적인 방법만을 이용해서.
음.
그렇기 때문에 근의 공식이라고 인정을 한 거죠.
음.
그러니까 때때로 된다는 이거 안 된다랑 똑같은 거니까 그랬으면 근의 공식이라고 안 불렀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미 찾은 거죠. 그러니까 어느 때든 다 가능한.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완전 세제곱식을 이용하는 건 아니지만 그것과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해서 모든 일반 3차 방정식의 해를 찾을 수 있는 방식이 16세기에 완성이 된 겁니다.
음. 음. 해를 구할 수 있는. 음. 오.
그래서 그것과 얽힌 꽤나 재미는 있는 이야기들이 펼쳐지게 되거든요.
음. 네. 펼쳐집니까?
예.
한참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하나의 문을 여는 건가요?
예. 그렇죠.
아, 예, 기대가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근의 공식을 마무리 짓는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 짧네요. <laughs> 네.
왜냐하면 요 두 가지 이야기가 좀 길어질 것 같기 때문에 오늘 수업은, 아니, 오늘 수업이 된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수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안녕.
안녕.